하루를 깨우는 날카로운 한방. 여기는 조간브리핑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심상정 전 의원, 정의당의 상징 같은 인물이었죠. 그런데 최근 다시 불거진 게 있습니다. 바로 중부대학교 채용 특혜 의혹과 정치자금 논란입니다. 일막, 채용 특혜 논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부대 금산 캠퍼스에서 채용 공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정작 모집 지역은 심상정 전 의원의 지역구였던 고양시. 또 당초 있던 학점 삼 점 영 이상 조건이 사라지고 대신 고향 거주자 가산점이 붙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지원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심상정 의원 보좌관의 아들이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서류도 일부만 제출했지만 합격했고 인턴 이십삼 개월 이상 근무해야 정규직 전환 가능했던 규정도 십이 개월로 바뀌었다는 게 감사원 지적 내용입니다. 다만 감사 지적 이후에도 별다른 후속 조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막, 쪼개기 후원금 사건. 또 다른 사건도 있죠. 중부대가 고양시에 새 캠퍼스를 세울 때 각종 규제와 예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심상정 의원이 일정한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와 관련해 중부대 이사장이 직원들 백여 명 월급에서 쪼개기 후원금을 강제로 걷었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검찰은 수사 끝에 이사장을 유죄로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심상정 전 의원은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고 정치자금 수수와 관련해 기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삼 막, 정의당의 대응. 이 같은 의혹들이 언론에 보도되자 정의당은 보도한 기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정작 의혹은 부인하면서 말이죠. 정의당의 간판, 심상정, 정의를 외쳤던 만큼 채용과 정치자금 관련 논란에서도 누구보다 투명하게 해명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오늘 조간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